자, 오늘은 말이죠.
네.
승격과 강등을 모두 경험한 우리 용현이 형 모시고 살아남기 위한 전쟁, 생존 경쟁을 펼치고 있는 이 팀들의 어떤 심경은 어떨까?
네.
그때 팀 분위기는 어떤가? 또 지금 그렇게 이 잔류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엄청난 강등 경쟁을 펼치고 있는 팀 중에 하나가 제주입니다.
아, 그럼요.
두 분의 또 공통점은 뭐냐? 제주 출신이라는 거죠.
그렇죠.
제주에서의 연이죠.
아, 그렇습니다.
예, 아, 제주에서 연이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강등과 제주를 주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용현이 형은 승격도 강등도 다 경험했습니까?
저는 승격 3번, 강등은 한 번 했어요.
승격 3번, 강등은 1번.
예, 강등은 한 번. 선우도 승격 한 번에.
저도 승격 한 번, 강등 한 번 했어요.
예.
아, 다 경험을 했네?
예, 얘도 했어요.
네.
아니 근데 나 잠깐만, 선우 형은 내 이해가 돼요. 한 번 올라갔으니 한 번 떨어졌다. 한 번 그냥 한 번 한 번.
네.
어떻게 3번 올라갔는데 한 번 떨어져요? 그건 뭐예요?
전혀 진짜 웃긴 게 승격한 다음에 승격해서 조금씩 막 뭐 반 정도 뛴다든지 70% 정도 뛰어요.
네. 어. 어.
그럼 저는 이제 저 딴 팀 갈게요. 그럼 딴 팀을 가요.
어.
그럼 그 팀이 강등돼요. 제가 승격을 시키고 그 팀을 나오잖아요? 그 팀이 강등이 돼요. 저는 이 팀에서 승격을 해요.
응.
이 옮긴 팀에서.
응.
근데 저를 내보낸 팀은 강등이 돼요.
어.
네, 근데 그리고 나서 또 다른 팀을 갔는데, 승격을 해서 올라갔는데 제가 또 여름에 있다가 나와요.
어허.
1년 반을 있다. 그럼 이 팀이 또 강등이 돼요.
어.
그래서 승격 3번, 강등 1번입니다.
아, 승효다. 아, 승강 전도사.
네.
<laughs>
자, 대한민국에 3명 있습니다.
아. 그런 사람 3명 있어.
남길 감독님, 그리고 공민현 선수, 저.
아, 남길 감독도 사실 그랬다.
네, 딱 셋이에요. 네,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떨어지는 팀 많이 잘 올렸다.
맞아. 맞아. 그래서 딱 3번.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승격과 강등. 선우 형은 어느 팀에서 그랬어요?
저는 전남에 있었을 때 전남이 원래는 1부였잖아요.
아, 그럼요.
제가 예, 예.
아, 김남일의 팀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전남에서 이제 딱 간 해에 이제 강등을 당하고 저는 이제 1부 리그의 상무로 도망을
어.
<laughs> 런 했어요.
갔고 팀은 강등을 당했지만 저는 이제 혼자 승격을 하고 <laughs>
<laughs>
아, 현명하네. 인생 저렇게 사는 거야.
마침 상무 또 자리가 나가지고 그리고 진짜 승격은 경남에서 예,
아, 경남 그때 같이 뛰었던 선수가 대표적 우리가 알만한
아, 맞아.
그때 뭐 말컹도 있었고
그렇죠.
말컹.
예,
미쳤죠 진짜 말컹. 아하.
아, 그때 선수도 진짜 좋았어요.
맞아.
뭐 지금 대구의 주성이, 그리고 센터백 이제 국가대표였던 지수, 박지수, 그리고 미드필더 최영준,
영준이 형.
어허.
예, 그리고 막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때는 승격하구나, 4개 반은.
어허.
그리고 이제 전설의 선수 쿠니모토. 아, 근데 쿠니는 그때 이제 여름에 와서 훈련만 하는 그런, 예, 그런 선수였거든요.
아. 어.
많았죠, 그때 막.
아, 그러네. 멤버가 좋았네. 자, 그럼 다 좋아요.
아, 뭐.
두 분은 그렇게 다 승격도 강등도 다 경험해봤기 때문에 지금의 이 상황을 누구 다 설명을 잘해줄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이 두 분, 선출 이 두 분의 직감 같은 걸 오늘 좀 듣고 싶어요. 뭐냐면 현재 대구 제주 둘 중에 하나는 다이렉트 강등이 유력합니다.
네.
근데 그 다이렉트 강등이 누가 될 것이냐. 사실 지금 순위가 나오고 있는데 두 경기밖에 남지 않았는데 수앱은 이제 제주보다 4점이 많기 때문에 다 지고 뭐 제주가 다 이기고 이런 가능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앱은 최소한 다이렉트 강등은 없죠.
네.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수앱은 다이렉트 강등이 안 된 상태에서 다이렉트 가능성이 있는 팀은 제주하고 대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꼴찌를 해야 다이렉트 강등이니까.
그쵸.
그렇죠. 근데 사실 이것만 놓고 보면은 저거는 제주가 유리한 거 아닌가? 두 경기 남겨놨는데 3점 차면? 근데 아니죠.
아, 그쵸.
왜냐하면 A매치 끝나고 K리그가 재개될 때 저 두 팀이 만납니다. 일정이 어떻게 됐냐?
그니까요.
이렇게 만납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맨날 이런 거 보면 짜놓은 각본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저기서 만약에 끝나고 23일 일요일 2시에 제주 대구가 붙는데 만약에 대구가 제주를 잡는다. 자, 그러면 다시 순위 보여주세요. 그럼 승점이 같아지는 거죠.
네.
K리그는 승점이 같으면 다득점. 누가 골 많이 넣냐로 가죠.
그쵸.
지금 44골, 38골. 대구가 더 많이 넣었기 때문에 만약에 승점이 같아지면 대구가 순위를 역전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제주가 다이렉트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다가 일정 다시 한번 보여주면 제주가 울산을 만나요.
제주가 울산을 만나죠. 맞아요. 그게 크죠.
대구는 이미 잔류를 확정한 안양을 만나요.
확정진 안양을 만나죠.
그것도 홈에서.
그쵸.
그러니까 사실 여러 가지 조건이 꼭 제주가 유리하지 않아요. 어찌 보면 제주가 좀 불리한 느낌도 있어요. 왜냐하면 흐름은 최근에 흐름은 대구는 막 약간 막 이러면서 막 진짜 올라가는 흐름이고 막 세징야 막 기도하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제주는 뭔가 계속 좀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쵸.
자, 여기서 다 경험해본 두 분, 이 선출들의 직감, 흐름이나 아니면 친구분들이나 후배들이 이렇게 소리도 좀 들을 것 같아요. 야, 요새 제주 어때? 뭐 대구 어때? 이런 얘기도 살짝 직감. 어떤 누가 다이렉트 꼴찌에서 누가 다이렉트로 2부 떨어질 것 같습니까?
이게
화끈하게 한번 가주시죠.
저는 제주가 강등될 것 같아요.
제주 왜요?
네. 근데 제주가 지금 성적이 좀 안 좋기도 하고 경기력을 보면 제 친구가 이제 주성이라고 제일 친한 친구가 대구에 있거든요.
맞아. 그쵸.
그래서 대구 경기를 보기도 하고 그 친구랑 매번 경기 끝날 때마다 연락을 하긴 하는데 항상 대구는 쉽게 지는 느낌도 안 나고 항상 마지막에 막 진짜 버저비터로 골 넣는 경기도 많고
아,
아, 맞아, 맞아.
이거네.
질 경기 비기고 비길 경기 이기고 이러니까 진짜 뭐 드라마 쓰는 것처럼 세상의 기운이 이제 대구를 좀 감싸는 느낌인데
맞아.
아, 맞아, 맞아. 있지, 있지.
아,
제주는 그런 느낌이 안 나요. 음, 음.
와, 이거 중요하다.
선수들이 하나로 모이는 느낌이 안 난다고 느낌이 예.
근데 그게 실제로 중요해요?
아, 중요하죠.
엄청 중요하죠.
중요해요? 팀 분위기가 막,
네.
예.
야, 우리 시즌 안 끝났어! 막 이러는 거야.
아,
아씨, 끝났네, 막.
이게 운동할 때부터 달라요. 그러니까 아마 2주를 준비하잖아요. <clears throat> 대표팀 소집하고 2주를 준비하잖아요. 제주는 이미 분위기가 좀 다운이 되고 이러면은 억지로 끌어올리는 기분일 거예요. 운동할 때마다 <clears throat> 뭐 만약에
맞아, 맞아.
약간 억텐을 하는구나.
야, 야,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야 김선우 말 안 해?
어.
선우가 또 얘기하고 어린애들 말 안 해? 이런 느낌일 거고, 대구는 세징야가 기도하고 막 난리 쳤잖아요.
아,
세징야가 고고 하면 그냥 vamos 하면 애들 다 가자 하는 거예요. 네, 대구는 그러니까 분위기가 엄청 다를 거예요.
아, 분위기가 다를 거다.
엄청 다를 거예요. 뭐 네.
그러면 용현이 형도 제주와 대구 중에 누가 다이렉트로 떨어지냐?
저도 제주 쪽이에요.
아, 그래? 두 분 다 제주네.
제가 보기엔 한 경기에 제주에서 승리수당 3천만 원 쏘지 않는 이상 인단. <clears throat> 진짜로요. <clears throat> 그러면 동기부여가 생겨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제주에 많은 선수들이 있잖아요. 강등이 되잖아요. 이거는 선수들은 다 알아요. 강등이 되잖아요. 이미 짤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이미 짤 생각해요. 나 연봉도 많이 받고 딴 데 가면 돼. 이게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요. 근데 그런 게 운동할 때 보여요. 예.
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나 궁금한 거 있어. 그러니까 야, 우리 팀 거의 2부 확정적인데 그러면 야, 이제 난 야, 다른 팀 가서 뛰면 돼. 뭐 이런다는 거잖아.
그쵸, 그걸 말을 안 하고 그냥 혼자 생각하면서 그게 행동으로 나오죠.
느슨해지는구나.
예, 운동할 때.
느슨해. 팀 분위기 망치고 느슨해지는 거구나.
그렇죠.
아니, 그러면 계약 같은 거 할 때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유럽에 보면 그런 거 있거든. 계약을 할 때만 2부로 떨어지게 되면 날 자유롭게 놔준다.
아, 있을 수 있죠.
그런 계약도 있을 수 있어요? 있어요? K리그에도?
저는 실제로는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저도 그거는 못 들어봤어요.
예, 예,
K리그에는 그게 많은 제도는 아니구나.
네.
예.
혹은 2부로 떨어지면 연봉을 뭐 삭감한다든지.
근데 연봉은 항상 유동적으로 계속 매해 연봉 협상을
네, 맞아요. 매해 하니까.
하니까. 근데
네.
하는데 무조건 삭감이죠.
만약 2부로 떨어지면 그냥 자동, 아, 무조건 그냥 자동으로.
거의.
일단 고액 연봉자들은 많이 깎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고액 연봉자들은 많이 깎이면 아, 나 그러면 이거 갖고는 못 뛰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나가버릴 수도 있고.
가게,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2부로 떨어지면 아무래도 붙잡는 게 어렵구나.
네, 맞아요.
야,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인천은 미친 팀이었구나.
그쵸.
미쳤죠. <clears throat>
인천 돈을 막 300억 썼다 그랬나요 그때? 인천 다 잡은 거 보면 잡은 게 뭐야? 더 추가 영입을 해버렸잖아. 떨어졌는데.
K리그 1인 줄 알았어요.
맞아.
진짜.
용병은 진짜 원에서도
아, 먹히죠, 먹히지.
야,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분위기상은 제주고, 제주가 아마 그런 상황일 거다. 선수들이 아, 안 되는구나. 아, 이런 거고. 또 막 그런 상황까지 돼버리면 일부는 경험상에 의하면 야, 이미 다음 시즌 나, 야, 딴 데로 갈 거야. 뭐 이런 느낌까지 받을 수도 있다.
이미 에이전트랑 연락할 거예요. 에, 나 왜냐면 이제 <clears throat> 고액 연봉자들이고 본인을 찾는 팀도 있어요. 미리 한 한국에서도 막 미리 하는 거 좀 약간 싫어하긴 하는데 에이전트 통해서 미리 이렇게 툭툭 던져놔요.
오케이.
아, 이제 올 시즌 이렇게 되면 딴 데 뭐 생각해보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런 뭐 제주 선수들이 그런다는 게 아니라 만약 2부가 떨어지니까 거의 확실해져 버리면 그런 마음을 써버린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렇죠. 근데 아직 두 팀은 확실한 건 아닙니다.
네. 네.
이게 이 정도로 중요한 경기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지면 사실상 강등이야. 대구도 지면 강등이잖아.
그렇죠.
제주도 지면 사실상 강등 위기가 커져요.
그렇죠. 맡기죠. 네.
중요해. 이럴 때는 선수들이 지금 두 분이에요. 어때? 뭘 준비해 선수들은? 어때? 막 이 정도로 내가 한 경기에 우리 팀 막 승격이 되냐, 잔류하냐, 막 잔류 강등되냐. 근데 내가 그 강등되는 거에 또 영향을 미치잖아. 내 연봉 깎여. 막 나 팀 어떻게 될지 몰라.
그렇죠.
선수들은 어떤 준비를 해요? 어떤 마음이야? 마음 혹은.
준비라고 하는 게 뭐 선수들끼리 하는 거 합숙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머리를 이제 삭발하는 경우도 있고.
아, 맞지, 맞지.
아, 개개인들 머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스스로가 선수단이 얘기해서 저희 합숙할게 이렇게 하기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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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자진 소리 합숙하겠다.
자진해서 이제 합숙하겠다고도 하고 머리 뭐 갑자기 고참이 밀고 오면은 야 우리 근데 강요 안 해.
아, 최악이에요, 그러면. 진짜 최악이야. 강의 안 하지. 근데 난 밀고 왔어.
나 밀고 왔다. 근데 뭐 선택해.
진짜 최악이에요.
근데 이 선배보다 머리 길면 안 되잖아.
아, 그럼 15로 밀었으면 나 12로 밀어야 돼.
그래서 울면서 밀고 들어오기도 하고.
아, 직업까지.
야, 난 잘랐다.
음.
다 안 뭐, 알아서 해, 알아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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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돼.
알아서 해, 알아서. 괜찮아. 그 마치 저희도 회식 가면 제가 얘기하거든요. 중국집 가면 난 짜장.
네.
<laughs>
간짜장 안 돼.
야, 마음대로 시켜, 마음대로 시켜. 근데 난 짜장. 자, 그러면 감독들은 되게 뭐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뭐 스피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김이야!
아, <laughs> 아, 할 수 있죠. 찰 수 있죠.
아니면 뭐 찰 수도 있고.
예, 예.
감독들은 뭐 어떤 걸 주로 뭐 해요? 이럴 때는 막 진짜 중요한 경기 막.
와, 근데 비디오 미팅을 진짜 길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상대 분석하는 건 괜찮은데 우리 경기 막 못했던 걸 하나씩 짚기 시작하는 그
아, 막 상대 분석이나 경기 막 이런 거.
어우.
미팅은 그렇게 하면 진짜 힘들어요.
왜 힘들어, 왜?
아, 그거 안 끝나요.
그냥 지루해?
안 끝나. 진짜 2시간 동안 그냥 계속 못한 것만 계속 얘기하고.
그리고 진짜 비디오 분석하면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그냥 플레이잖아요. 아무런 상황이 아니에요. 그냥 영상을 틀어놓으면 아무 상관이 없는데 가다가 멈춰요. 그걸 멈추잖아요. 그러면 그때 찍는 거예요. 선수가 움직일 때 그냥 플레이 영상이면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될 수도 있어요. 그냥 근데 딱 멈춰놓고 콕 찍기 시작하잖아요. 여기서 왜 이쪽을 보고 있는지부터 진짜 별의별 미팅이 다 나와요. 이거는
아. 그러니까 특히 어려우면 더 그런 걸 많이 한다는 거죠? 그걸 짚어내기 위해서. 그럼 실제 그런 게 선수들 입장에서 그게 큰 도움이 안 돼요, 오히려?
그렇죠.
졸려요. 졸리잖아.
저 심지어 진짜 100%로 역습 차단하러 100%로 내려가는 하는 걸 봤거든요. 내가 봤는데 와, 근데 내가 봐도 이거는 100%가 아닌 것 같아.
아, 나 그거 뛰었어, 분명히.
<laughs> 영상을 스톱하면 그렇다니까? 진짜로요?
근데 진짜로 제가 빨리 뛰는 폼이 아니어가지고.
맞아, 맞아.
아, 난 분명히 100을 다 한 건데, 이렇게 분석을 하다 보면, 내가 안 뛰었나?
예.
<laughs> 자, 그러면 효과적인, 감독이 이런 거 했을 때는 선수들이 뭐가 막 도파민 아니면 막 텐션이 올라가서 그런 거는 뭐예요? 감독이 이런 거 하면 선수들이 막, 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수당이 최고긴 한데.
그치?
<laughs>
자, 혹시 저희가 지금
에이씨!
제주랑 대구 말씀드렸잖아요. 대구에서도 그렇고 제주에서도 그렇고 돈을 쓰세요. 그러면 됩니다. 제가 강등될 때 어떻게 졌는지 아세요? 자, 제가 수원FC였어요. 수당이 1,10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 경기 이기면 1,100이에요. 갑자기 인천이 그날 1,500이에요. 졌어요. 1,100, 1,500. 졌어요. 400 차이로.
400 차이로 졌습니다. 돈은 있잖아요. 최고입니다.
거짓말을 안 해.
거짓말을 안 해요.
돈은 거짓말 안 해.
아마 발이 부러져도 뛸 거예요.
아니, 나는 사실 되게 어떤 감동이나 드라마 같은 걸 원했거든.
예.
저는 사실 어떤 감독님이 이런 이야기나 이런 행동을 해서 정말 저희가 눈물을 흘리면서 그날 경기를 정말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줄 알았거든.
예.
돈이죠, 돈!
근데 그거 감동이에요.
감동이에요. 그거 아니, 잠깐만요.
받을 때 엄청 감동이에요.
자, 이게 얼마나 감동이냐면, 잘 봐요.
그치? 그거 감동이지?
얼마나 감동이냐면 90분 경기를 하는데 1,500이 들어왔어요. 1,500만 원이 90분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럼 분당 얼마예요? 그보다 감동인 게 어디 있어요? 그게 축복이고 그게 행복이고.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예.
저는. 그 통장에 갑자기 착 들어올 때 막 뭔가 세상 얻은 것 같고 <laughs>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예. 이게 그치. 아니 1,500이면 뭐 다 살 수 있잖아요. 웬만하면.
그치, 그치. 연동 다 할 수 있지.
예. 오마카세 갈 수 있고, 갔다 올 때 택시로 서울에서 뭐 부산까지도 갈 수 있고.
오마카세 갈 수 있지. 쏠 수 있지, 쏠 수 있지.
아, 1,500인데 가능하죠. 근데 감동이죠.
예. 감동이다.
예.
그러면 이거 누가 더 수당 세게 부르냐? 구단이 이제
아, 이거 구단이 할 일입니다. 예.
어느 정도면 감독이 그 막 복받쳐 오를 것 같습니까?
이거는 그 마피아 <clears throat> 아니 둘 다 마피아 써서 알아와야죠.
대구, 제주.
이거는 돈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주가 얼마큼 주 이게 중요한. 나 500 줄게 했는데 제주가 갑자기 그거 두고 600 주면은 제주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마피아 써서 얼마일까?
와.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솔직히 도움이 될 거예요.
아까 우리는 1100 줬는데 저쪽이 1500 부르면서 우리가 졌다.
<clears throat>
400.
저 400 차이로 졌어요. 저 그때 김용환한테, 저 인천에서 김용환 선수 골 먹었거든요. 저는 그 선수 빠른 건 알았는데 그렇게 운동장 빨리 도는 줄 몰랐어요. 골 넣고 도는데, 와, 도는데 저 선수는 못 잡겠다.
1500!
그 사이드 빼고 저 윙이었거든요. 쟤는 못 뚫겠다. 저건 안 되겠다.
용현이 형네 팀이 얼마 받는지 우리 팀은 얼마인지 수당 서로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다 알겠지, 다 알겠지.
선수끼리 이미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1100이면은 아, 밀리는데 약간 이런 마음이 들긴 해요.
그렇지, 다 알겠지.
나 1500인데 에이 400 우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 그런 경기를 앞두고 뭐 특별히 어떤 이 경기만을 위해서 전략과 전술을 짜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뭔가 조금 수비적으로 변하긴 하죠.
보수적이죠, 보수적으로.
예, 조금 약간 좀 안정적으로 먼저 이제 선수비 후 공격을 약간 추구하긴 하죠.
지면 큰일 나니까.
모든 감독님들이.
아하.
예.
중요하니까.
보수적으로 하고 제일 골 넣기 쉬운 게 세트피스.
그쵸.
세트피스 엄청 신경 많이 쓸 거예요.
맞아요.
진짜 맞네. 딱 현실적인 얘기네, 진짜로.
예.
그래서 여기서 지면 큰일 나니까. 특히 제주 입장에서.
그렇죠.
그쵸.
제주는 3점이 앞서 있어. 비교하면 3점 유지되는 거야.
맞아요.
그렇지. 아, 제주는 그러니까 훨씬 더 어찌 보면 좀 더 조심스럽고 보수적이고 그래서 세트피스 한 방.
네, 보수적으로. 네. 세트 수비 엄청 연습 많이 하고 골 먹으면 안 되니까.
그치. <clears throat> 막 아마 제주 입장에서 제일 원하는 게 가운데 제대로 응집시켜 놓고 사이드로 볼 뿌린 다음 크로스 차라리 주게 하는 게 나을 거예요. 왜냐면 가운데서 세징야가 나오니까. 네, 가운데 만약에 세징야가 나오면은 거기서 슈팅이 나오는 게 되게 무서워지니까.
그렇지. 야, 그러면 서로가 예를 들면 그 제주에서는 유리 높이 좋으니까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대구에서는 에드가, 이게 서로가 엄청나게 싸움 붙겠네.
네, 그렇죠,
그럼 대구는 상대적으로 어쨌든 이거 두들겨서 이겨야 되니까 제주는 막 되게 공격적으로 가능성이 있겠다 상대적으로.
그쵸.
근데 제주는 좀 조심스럽게 하고. 아, 딱 잡히네. 자, 그러면 이제 제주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 두 분 다 제주를 또 하셨으니까 지금 제가 한번 제주를 쭉 봤어요. 근데 제주는 어쨌든 뒷배가 있는 게 대기업이 후원하는 SK라고 하는 데가 이제 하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K리그에는 시민구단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대기업들이 이렇게 후원하는 데가 있다. 대기업 예를 대표적인 게 지금 서울, 그죠?
아, 그쵸.
수원 삼성, 그다음에 뭐 울산, 전북 이런 데가 이제 대기업들이 하는데, 그럼 대기업들은 사실 총알이 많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보면 잘해요.
그렇죠.
대체적으로.
아, 그쵸.
뭐 선수 삼성이 좀 이제 한번 꺾이긴 했지만, 근데 지금 K리그 1 중에 있는 기업 구단들을 놓고 보면, 혹은 제주가 근래 이렇게 걸어왔던 길을 보면, 어유, 그것도 SK가 굉장히 큰 기업인데 왜 이렇게 힘을 못 내지? 이런 느낌 살짝 들거든요. 한번 지난번에는 한번 뚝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온 적도 있고.
네.
두 분은 있으셨으니까. 그러니까 왜 그런 것 같아요, 제주가? 그렇게 돈을 많이 안 써요?
아, 돈 많이 써요.
써요? 어?
네.
써요?
돈 많이 쓰지.
아마 기존 선수들이 연봉이 꽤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많이 높아요. <clears throat> 네.
기존 선수들이 그래서 새로운 선수를 영입하기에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고
아, 아,
그때 막 용현이 형 그때 제주 오고 그랬을 때는 선수단이 엄청 막 많이 바뀌고 그랬거든요.
맞아요.
어허,
근데 지금은 좀 그거에 대해서 좀 보수적으로 좀 하는 것 같고
아.
근데 그 이유는 뭐 아무래도 기존 선수들이 연봉이 너무 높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움직 어,
오래 뛴 선수들이 많이 있죠.
<clears throat>
잘하는 선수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예를 들면 뭐 남태희도 넘어가고.
그렇죠,
아, 맞아. 어우, 엄청날 거야, 남태희 선수는.
그렇죠.
네, 좀 맞아.
또 그 정도 대우해줘야지 또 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돈을 안 쓰는 건 아니다.
돈은 썼는데 좀 약간 몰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 뭐 대구의 세징야 에드가가처럼 몰렸는데 세징야는 지금 그 임팩트를 보여주잖아요.
아, 몰렸을 것. 안 쓴 건 아니지만. 아,
근데 이제 다른 선수들이 그게 안 되니까 제주는 뭔가 이제 좀 아쉬웠겠죠.
그렇지.
돈을 이만큼 썼는데 뭐 이제 결과가 안 나오니까.
아하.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 생각은 아마 할 거예요. 네.
아, 좀, 그러니까 안 쓴 건 아니지만 썼지만 그게 효율적으로 쓰지 못한 것 같다.
네.
왜냐하면 제주가 운영하기가 어렵다며요. 왜냐하면 거기는 자기 홈 경기 빼놓고는 모든 걸 비행기 타야 돼.
그쵸.
<laughs> 모든 원정을 비행기 타고 가야 되니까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 그러더라고. 아니, 저거 맞아요? 선수들이 제가 예를 들면 옛날 전남도 있었구나.
응, 응.
제가 그 얘기 들었던 거 전남도 그런 얘기 비슷하게 들은 적이 있는데 지역 특히 전남은 막 멀잖아요. 저희 우리 갈
네.
아, 그치.
때도 순천역에 내려가서 순천에서 택시 타고 가야 거기 가잖아.
맞아, 맞아. 예, 예, 맞아,
어려워.
아, 그치, 그치.
광양 가기 어렵다고.
맞아.
저도 광양 많이 가봐서 아는데 그러니까 선수들도 그래서 좀 꺼려한다는 거야.
음, 아, 아.
명문팀이긴 하지만 오래된 K리그의 팀이긴 하지만 글로 이적을 하게 되면 야, 뭐 이거 어렵고 좀 아이들 키우는 사람들은 학군 고민도 되고 제주도 비슷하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약간 좀 꺼려한다. 좀 너무 심심하고 예를 들면 그래요? 제주도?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없어요?
결혼하신 분들은 되게 좋아해요.
아, 오히려 좋아한다.
아, 그쵸. 네, 엄청 좋아하죠.
뭐 국제학교도 있고
맞아요.
아,
이제 그런 것도 잘 돼 있고 가족들끼리 이제 딱 보낼 수 있을 때는 엄청 좋은데 대부분 총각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총각들의 문제죠.
안 좋아하죠.
하루를 쉬어도 비행기 타고 나갑니다. 단 24시간을 쉬어도 이 친구들은 비행기를 타요.
외출 주는데 가는 선수도 봤어요.
미친 사람들이 많아요.
외출이라고 하면은
이제 하루 운동을 안 한다 그냥 일요일 날 운동 안 한다.
아,
그럼 아침에 가서
근데 숙소에 들어와야죠 밤에. 근데 아침에 이제 비행기 타고 가서 일 보고 저녁에 돌아오는 선수도 있었어요 진짜.
그쵸. 아, 아, 있죠, 있죠, 있죠.
아, 총각들에게는 사실 쉽지 않다.
네.
저희가 제주의 그 팀의 위치나 한번 좀 보여주세요. 제주가 저 서귀포에 있잖아요.
그쵸, 그쵸.
월드컵 경기장이 제주시에 있는 것도 아니야 사실.
맞아요. 맞아.
그리고 클럽하우스도 바로 경기장 앞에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봐서 클럽하우스에서 갈 때는 보니까 저 마트밖에 없더라고. 저기 마트 있잖아, 큰 거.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그 마트에서 저 경기장 건너가지고 가면 약간 위로 가면 거기 이제 흑돼지.
네, 거기가 이제 신시가지라고 요즘 발전이 많이 됐어요.
아, 그 정도밖에 없고 와, 좀 심심하긴 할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이런 환경이나 조건이 총각들에게는 야, 이거 쉽지 않다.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보기엔 제주의 총각들을 받으려면은 제주는 그 구간 단속 끊어야 돼요.
구간 단속 끈다는 게 뭐야?
왜냐면은 원래 서귀포에서 제주 갈 때 총각들이 비행기 시간을 촉박하게 잡아서 40분이면 갔어요. 근데 요즘 구간 단속을 만들어서 1시간이 무조건 걸려요. 그러니까 그 20분 차이 때문에 총각들이 안 갈 수가 있어요. 그럴 수 있다니까? 20분이 크거든요? 근데 그 구간 단속 너무 길어요. 내가 봐도 너무 길어.
아, 구간 단속. 아, 나 뭔 소리나 했어.
너무 길어요, 진짜.
아, 그거 진짜 생기고 진짜 불편했어요.
진짜 불편해. 진심이라니까? 맞지? 아니, 원래는 비행기를 20분 전에 타야 되잖아요. 탑승 해야 되는데, 1시간이면은 들어가서 짐 다 붙이고 할 수 있어요.
그죠, 그죠, 그죠. 맞아.
근데 구간 단속이 생겼어요.
그죠.
이제 1시간이 걸려. 그럼 1시간 20분에 해결을 해야 돼요. 제가 보기엔 그것 때문에 총각들이 조금 조심하지 않을까. 예.
아, 야, 야. 그 구간 단속이 제주의 현재 위기를 불렀다.
아, 그럼요. 제가 보기엔 택시 기사님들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우리는 그러니까 제주 혹은 대구가 다이렉트 강등이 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좀 실제 순위에서 그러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살아남아도 승강 플레이오프는 무조건 가야 되는 거지 지금.
아, 네.
그건 어쩔 수 없어. 살아남아도 다이렉트 강등이 안 될 뿐이지 살아남기 위한 승강 플레이오프를 하는 건데 살아남았다는 얘기는 11위가 됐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쵸.
그럼 11위는 K리그 2의 2위야 승강 플레이오프를 해야 돼.
그쵸.
지금 2위가 누구냐?
아, 삼성이죠.
수원 삼성입니다. 나는 일단 처음에 이거 한번 물어볼게요. 승강 플레이오프 다 해봤나요?
저는 해봤어요.
해봤고 선우 형은 그건 안 해봤고.
저는 네, 저는 그건 안 해봤어요.
아, 그러면 그러니까 해본 분 아니 어쨌든 다 알 테니까 경험은 다 해봤다 보니까 1, 2부를 1부하고 2부를 저희가 쉽게 얘기할 때 이런 얘기하거든요. 야, 체급차가 있어 아무리 그래도 K리그 1에서 뭐 대충 하위권 했고 K리그 2에서 상위권 했어도 붙으면 체급차가 있어라고 그냥 약간 뭐 많이 쓰는데 그런 표현을 실제 그래요?
아,
아니면 아이 실제로는 그러진 않습니다예요.
근데 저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2부에서 이제 플레이오프 올라온 팀들이 경기를 더 잘했던 걸로 다 기억을 하거든요.
아, 경기력 자체는
네, 경기력 자체가 이미 올라온 상태에서 우리는 붙으러 온 거고 여기는 내려오는 상황에서 붙는 거다 보니까 <clears throat> 분위기 자체가 아예 다르더라고요.
그렇지. 아,
그치, 그건 있었지.
분위기는 다르다.
응.
아, 부담감도 one이 더 많겠지 사실.
훨씬 많죠.
그쵸, 그쵸. 훨씬 많죠.
네.
사실 two야 멋지게 싸워서 올라가면 최고지만 저도 야 잘 싸웠다 저 잘 싸운 소리 들을 수 있지만 K리그 1은 야 니네가 그럼 당연히 막 이겨서 이런 거니까 아 부담감은 더 클 수 있겠다.
그쵸, 그쵸. 아, 근데 <clears throat> 저는 근데 그런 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수원 삼성은 2부가 아니에요. 스쿼드가 제가 보기에는 진짜 만약에 수원 삼성이 만약에 승강 플레이오프 올라왔을 때 대구랑 붙으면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허.
세징야의 힘도 너무 세고 대구가 막 작년에도 그 세징야가 혼자 막 하드 캐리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걸 무시 못 하겠는데 와, 제주랑 하면은 수삼이 조금 유리할 것 같긴 해요.
아 그래 그런 느낌 있어요?
예. 근데 그 전에는 저는 1부, 2부 차이는 좀 있었다고 봤어요.
아, 여기는 약간 체급차가 있다. 선우 형은 흐름은 어쨌든 올라오는 흐름과 내려가는 흐름이 있다라고 선우 형은 얘기했고 여기는 그래도 현실적인 약간 체급차는 있다.
네. 네, 전
사실 씀씀이가 좀 다르니까.
그쵸.
그렇죠.
용병 싸움이 크거든요. 예, 한국 K리그는 용병 싸움이 큰데 계속 1부에서 게임을 뛰던 용병들이 2부를 만나면은 그 조금씩 다른 그 미묘한 차이가 있거든요.
아, 그치. 아,
1부와 2부의 딱 차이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1부는 앞뒤가 다 강하다고 치면 수비 라인이 1부는 2부는 앞이 강한 팀이 있고 뒤가 강한 팀이 있어요.
1부가
이런 두 가지를 다 가져가기가 힘들어요.
아, 2는
예, 그러니까 그거를 다 가져가려면 어떻게 되냐면요.
돈
1부에 있던 선수들 빼와야 되는데 그럼 그 돈 차이가 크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니까 이해가 된다.
예, 그래서 그 차이가 조금 있어서 그쵸.
종합적으로 그래서 보면 체급차가 있다. 실제로 최근에 1, 2부가 승강 플레이오프를 하면 최근에는 어쨌든 1부 팀들 좀 이기는 게 무난한 흐름이더라고.
아, 그쵸, 많았죠. 예.
자, 사실 수원이 지금 뭐 백업까지도 다 나오고 있는데 보면은 뭐 김지현도 <clears throat> K리그에서 잠깐 올고 김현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쵸. 네.
이규성 다 우리가 들으면 강성진 다 그렇죠?
네. 정동윤, 한호강.
그다음에 일류첸코
이기재.
다 있죠. 이름값들이 진짜 있단 말이죠.
맞아요.
최영준도 다 그렇고. 그러니까 확실히 무게감 자체, 물론 수비에 대한 불안감은 좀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근데 두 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구랑 붙으면은 야 쉽진 않을 거다. 수원삼성 그건 한번 붙어봐야지 안다고. 근데 제주는 하지만 괜찮을 걸? 이길 수 있을 걸 수원삼성이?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세징야죠.
네, 저 세징야예요.
아 진짜 세징야 그렇게 아
예.
세징야 얘들아.
그 용병 차이 그 하나 그렇게
예.
왜냐면은 제 친구가 대구에 있지만 그 친구가 얘기하는 게 막다 보면 계속 막으면 세징야가 해준대요.
맞아요. 그 정도예요.
아, 이 편, 아, 우리가 계속 버티면 야,
네.
나는 우리 막기만 하면 돼.
90분 계속
막다가 언젠가는 제가 해줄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믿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버티는 힘이 있는 거예요, 대구는. 그래서 작년에도 충남아산이랑 할 때 그냥 때렸는데 맞고 들어가고 하잖아.
그렇지.
제가 보기에는 세징야는 우주가 도와줘요.
그렇지, 그렇지.
대구광역시가 도와주고 기운이 세징야한테 다 가요. 그래서 세징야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아까 말했던 세징야 제일 잘한다고 했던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가 수비형 미드필더예요. 용현아, 왜? 했더니 세징야는 내가 뺏어서 주기만 하면 돼. 그냥 주면은 뭘 해. 그러면은 그냥 걔만 주고 있는 내가 잘하는 선수가 돼. 그래요. 그래서 아 얘는 그래서 경기를 딱 봤는데 달라요. 같이 뛰어봐도 제가 막 부딪혀 봤거든요. 제가 몸싸움을 거의 안 져요. 용병들한테도 안 지거든요. 진짜 세징야 박았는데 얘는 아프더라고요. <laughs> 진짜로. 근데 그 와중에 밀고 나가버리니까 원래 부딪히면 용병들이 막 쓰던지 하는데 세징야 그냥 거기서 또 치고 나가고 박스 앞에서의 세징야 괴물입니다.
아. 아하.
그 슈팅은 양발 다 그거는 안 주고 싶어도 줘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왜냐면 오른발 왼발을 다 때려버리니까.
맞아. 맞아요.
예.
워낙 좋으니까. 세징야의 차이다. 만약에 대구랑 어디랑 붙더라도 세징야가 대구에 있다는 게 원래 큰 거다. 근데 제주는 사실 그렇게 유리가 그거 아니니까.
그쵸.
그치.
뭐 이거 이 몸은 있지만 헤딩은 있지만 사실 나머지 그게 강한 건 아니니까 그 정도면 수원 삼성이 찍어 누를 수도 있다.
네. 그럴 가능성이 있다.
실제 그러니까 변상 감독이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보니까 누구랑 붙어도 이길 자신이 있다 지금. 승강 플레이오프에 일부 K리그 1 누가 내려와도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 저런 것도 좀 있어요.
어.
선수들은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팀의 이름값 같은 게 있거든요.
음.
딱 그 팀이 주는 아우라 같은 게 있어요. 수원 삼성. 야, 막 인천도 오래 그랬지만 이후에서도 야, 저 팀은 아우라가 있지.
음.
팬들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수원 삼성 그러면 또 워낙 팬덤도 어마어마하고 선수들도 야, 우리가 붙어야 되는 게 수원 삼성이야? 뭐 그런 게 있어요.
아.
근데 예전에는 진짜 막 전북이 막 그렇게 했을 때는 전북이랑 붙으면 와, 진짜 막 큰일 났다. 아, 네. 어떻게 하냐. 진짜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아하.
그때 당시에 전북.
아, 그치.
그리고 그때 당시에 울산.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옛날에 서울이랑 수원 슈퍼매치 막 하고 할 때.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지금은 그런 느낌은 예.
아, 그것까지는 아니다. 아하.
아,
그죠. 수원 삼성도 옛날에는 진짜 엄청 강하다고 느꼈지만
그치, 강했지.
그럼.
그냥 좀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 이름값에 어떤 눌리는 건 없겠구나. 근데 멤버 자체나 올라오는 흐름 자체는 좋다.
예.
그래서 만약에 제주랑 붙으면 그거는 누를 수도 있다.
네.
아, 어떻게 될라나 진짜.
저도 궁금해요. <clears throat> 저는 진짜 제가 지금 제일 궁금한 거는 <clears throat> 제주 대구전 승리수당 얼마일지. 나는 그게 제일 궁금해요.
아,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합니다. K리그 막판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제주일지 대구일지 혹은 2부에서는 수원 삼성이 어떻게 될지, 또 만약에 부천이 거기서 플레이오프 타고 올라왔을 때 그건 또 어떻게 될지.
와, 근데 진짜 부천도 매년 플레이오프 진짜 열심히 하네요.
그러니까.
네.
왜냐면 다 약간 서사들이 있는 팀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부천도 그렇고. 하여튼 뭐 재밌게 또 지켜보는 걸로.
네, 아, 궁금하긴 합니다.
진심으로 전해주는 짜릿한 감동의 순간, 축구를 읽어주는 달수와 친구들의 멋진 라이브, 달수네라이브.